첫 번째는 오스너 아이핸디 스팀 다리미입니다. 무게는 팔백 그램으로 수평 수직 대각선 다림질이 가능하며 강력한 스팀 가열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체 물방울 매팅 방지 기능 탑재하였고 일곱 개의 스팀 분사구와 이중 안전보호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백팔십 밀리리터 분리형 물탱크와 일반 생수통 호환 기능이 있어 편리합니다. 장점, 몇 번 왔다 갔다 하면 다려짐. 물 많이 담을 수 있어 물 채움 한 번에 다릴 수 있는 옷 많음. 세 가지 모드에서 대부분의 옷들 다 잘 다려짐. 그립감 좋고 디자인 깔끔함. 핸디형인데 바닥에 눕혀서 다림질도 가능함. 어떤 각도로 다림질해도 물통에 있는 물이 전혀 새지 않음. 코드 꽂고 십 초 정도 뒤에 바로 예열 완료. 두꺼운 소재의 주름 피기 힘든 옷들도 필 수 있음. 스팀이 계속 나올 수 있도록 고정하는 버튼이 있어서 편함. 전선이 적당히 길어 편리함. 단점, 물통 입구가 작아서 물통 세척 시 다소 불편함. 큰 스팀 다리미 대비 무거움. 두 번째는 한경희생활과학 핸디 스팀 다리미입니다. 무게는 칠백팔십 그램으로 백사십오 도 고온 열판과 강력한 스팀을 자랑합니다. 이십 초면 예열이 되고 다섯 개의 스팀 분사구가 있습니다. 과열 자동 전기 차단 기능이 있고 고온 스팀으로 살균, 탈취, 구김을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수직 수평으로 사용 가능하며 이백 밀리리터 대용량 물통이 특징입니다. 장점, 드라이기처럼 생겨서 예쁨. 한번 누르면 스팀이 계속 나와서 손가락이 힘들지 않음. 물통 위치 때문에 빠른 예열. 구김도 잘 펴지고 고온 스팀으로 탈취랑 살균도 함께 할 수 있음. 바쁜 아침에 기다릴 필요 없이 예열도 빠르게 됨. 그립감 좋음. 세워서도 되고 바닥에 옷 깔아두고도 다림질 할 수 있음. 각도 아무렇게나 써도 사용이 아주 잘됨. 원터치 형식으로 되어 있어 작동도 간편함. 스팀도 풍부하게 잘 나오고 핸디하게 쓰기 좋음. 단점, 스팀이 자동이라 장점 겸 단점. 무게감은 있으나 사용하기에 크게 어려움 없음. 세 번째는 콘에어 핸디형 스팀 다리미입니다.
무게는 육백사십 그램으로 하이와 로우 두 가지 스팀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팀 홀드 기능이 있으며 강력한 스팀을 자랑합니다. 석회질 퇴적 방지 필터와 수돗물 자동 여과 장치가 있고 백구십오 밀리리터 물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점, 물을 한번 채우면 약 십오 분 정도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음. 두꺼운 소재도 잘 펴짐. 스팀도 빨리 올라오고 다림질 효과도 좋음. 열판이 커서 몇 번 쓱쓱 하면 다림질이 간편하게 됨. 분사력도 좋고 예열기간이 짧음. 전체적인 사이즈가 핸디형이다 보니 작아서 보관이 용이함. 옷감별로 다림질을 다르게 할 수 있게 여러가지 브러쉬들이 들어있음. 물통 탈부착도 간편하여 누구나 쉽게 이용이 가능. 물통을 가득 채우고 꽤 많은 양의 옷을 다림질할 수 있음. 스팀 분사량도 많은 편이라 여러 번 다리지 않아도 됨. 다림질하다가 세워둘 수도 있어 좋음. 단점, 물 넣는 주입구가 좀 좁음. 크기가 좀 크지만 사용하는데 큰 무리는 없음.